미안하다고 이 자식아. 너도 죽어라 이 자식아. 네, 안녕하세요. 저세상 배그 안틀맨입니다. 저번에 제가 미라마에서 치킨 먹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번에는 사녹에서 저만의 노하우로 배린이 분들을 위한 치킨 먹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팁으로 미라마 에란겔보다 사녹의 경우에는 맵이 작고 짤파밍을 해도 충분한 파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짤파밍 루트를 여러 곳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어 비행기 방향이 6시에서 11시로 간다고 하면 비행기 라인 반대쪽인 목나이나 캠프 브라보, 캄퐁 이쪽으로 가시는 게 더욱 오래 생존을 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큰 지역에 가서 교전이 일어나게 된다면 제대로 된 파밍을 할 수 없게 되고 시간만 날려먹기 때문에 비행기 라인보다 먼 곳에 짤파밍 루트를 선택하는 게 첫 번째 팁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두 번째 팁으로 짤파밍이 싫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자기 자신만의 랜드마크 지역을 지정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비행기가 멀든 가깝든 캠프 찰리나 반타이 쪽을 랜드마크로 지정했기 때문에 이 지역으로 자주 갑니다. 랜드마크로 지정한 지역에 가는 이유는 항상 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나에게 익숙하고 어디에 가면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지 알기 때문입니다. 주위에 적이 5명 정도 내렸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적의 위치를 찾는 게 좋습니다. 파밍이 부족하다고 돌아다니면 다시 비행기를 타게 돼요. 오, 개꿀.
높은 곳에서 적의 위치만 찾음으로써 벌써 이렇게 2kill을 할 수 있습니다. 반타이 쪽에서 적이 한 마리 내려오는데 이걸 잡으려면 일단 얘가 바깥쪽으로 돌아올 거기 때문에 밖에서 일단 대기해서 이렇게 쉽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세 번째 팁으로 사녹 같은 경우에는 자기장이 엄청 멀지 않으면 뛰어가는 게 좋습니다. 맵이 작기 때문에 조금만 뛰어도 자기장을 따라잡거나 in circle 하기 쉽기 때문입니다. 만약 자기장이 멀어서 차를 타고 가야 할 때는 맞을 각오하고 중앙으로 바로 진입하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차를 타고 갈 때 만약에 끝에 내린다면 소리가 다 들리기 때문에 치코리타와 변태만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여기서 네 번째 팁으로 세 번째 자기장에서는 내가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어디로 가야 최선의 선택일지 파악해야 합니다. 첫 번째는 파이난 들어가는 방법인데, 파이난 안에는 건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존버가 많이 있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일단 보류합니다. 두 번째 파이난 옆에 능선에는 지금 저처럼 치코리타와 누워있는 적이 있을 거기 때문에 또 보류를 합니다. 세 번째, 노란 핑 찍은 4집 쪽 가는 법이 있는데 다른 곳에 비해서는 왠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하란 정답은 없지만 상황에 맞게 산에 올라가거나 집에 들어가거나 둘 중 하나를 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 번째 자기장이 잡혔는데 아까 4집에 붙기 전에 뒤에서 총을 쐈기 때문에 능선으로 올라가는 곳은 좀 힘들 것 같고 파이난 제일 끝에 집으로 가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습니다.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는 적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끝에 집으로 가도록 합시다.
여기서 다섯 번째 팁으로 만약에 네 번째 자기장에 안전하게 들어왔다면 뒤를 항상 보도록 합시다. 뒤를 항상 보다 보면 이렇게 적이 오는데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쉽게 쉽게, 와씨, 못 잘 뻔했네. 다섯 번째 자기장이 잡혔는데 여기서는 창고를 먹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서 한 명은 다리 위에 있는데 한 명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연막을 깔아가지고 한 명이 왠지 집 안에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연막을 깔아서 자기장이 올 때 연막 안에 들어가서 집에 오는 애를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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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하다고 이 자식아. 너도 죽어라 이 자식아. 나이스.